안녕하세요. 부동산 및 임차권 등기 전문 변호사인 변호사형입니다. 오늘의 임차권 등기 성공 사례입니다. 임차인과 임대인의 최초 계약은 보증금 5천만 원, 월세 55만 원인 반전세 계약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임대차 계약의 임차인은 개인이 아닌 법인이었습니다. 이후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는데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자 이 법인인 임차인은 법인의 이름으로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있는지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임차인이 법인이라고 하더라도 임차 목적물을 법인 소속의 직원의 숙소로 사용했기 때문에 해당 직원이 자기 이름으로 전입신고를 해두었었고, 해당 직원과 법인과의 근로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법원에 소명하며 신속하게 임차권 등기를 신청했고, 임차권 등기를 신청한 지 5일 만에 보증금 전액에 대한 임차권 등기 결정을 받았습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임차인이 법인이더라도 법인 소속의 임직원이 전입신고를 해두었다면 법인 명의로도 임차권 등기를 성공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